우당탕 빙글빙글 돌아가는 감자춤의 일주일. 감자춤 감자 감자 감자춤. 내일은 뭘 먹을까? 내일.
요. 원주 도착. 짠. 완전 차가워. 야, 얼음이야, 얼음.
진짜?
너무 웃기다.
왜요?
고기는 좋잖아.
이게 문어 샤브샤브야? 돌문어 샤브전골?
저 잠깐 영수증 좀 쓰겠습니다.
잘 찍었어? 아우, 소맥이 엄청 시원하네. 나 소주 먹을래.
나도.
식감을 좋아해서 전골에
아, 마, 이거를 여기 담그래?
삼 초
일, 이, 삼.
됐어.
술이다.
이거 엄청 갑니다.
내가
짠.
보통 내장이 비는 남, 남의 또 비었을 거라고 생각.
애기다.
뭐?
됐어요.
여기 이 안에 고기 건져 먹어.
맛있다, 버섯. 버섯 맛있다.
저희 간장 소스.
그 다리 건너서 있는 팝포가 아직도 기억나.
어차피 안 먹는다고. 쟤 진짜.
고소하네.
음. 감사합니다. 여기가 등촌 칼국수 같다.
그러니까.
담배 피는 그게 이 주기가 짧아지고
황유민도
공장이었어 여기.
방금 약간 감동이었는데. 안 하시는 그
대충 가야지. 그대로 하되 그냥 멀리건을 쓰면 되지.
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그걸
아직은 생각보다 안 더워.
맞아.
아직 아침이라. 어, 나 티! 파리바게뜨. 음, 맛있네.
그지?
음.
나이스 버디!
정원이랑 정원이한테 인증을 좀 해놔. 회원가입을 해놔.
밥이 안 나와.
안 해봐서
아니 생각보다 인터뷰도 막 그냥 퍼터 라이 똑바로만.
탕수육이다, 탕수육. 소스볶음이.
아니 이거 가위.
어, 탕수육 맛있겠다.
가위를 가져올게요.
오징어 탕수육.
거기 근처에 있어, 빨리.
야, 정원 예약했어?
아까 나오는 걔네 그거 하나하나 엄청 직접일 거야.
정원. 아.
근무하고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와.
예.
어?
민수 입대 축하해.
네. 전달 전달.
전달 전달.
너는 콜라 시켰어?
야, 거기 여기 고기 더 올려.
민정이 콜라
콜라 시켰어, 윤정이는.
전달 끝 전달 끝. 수신 양호.
민수 입대 축하해. 여자친구랑 헤어지지 않길 바래.
여자친구 있어?
여자
몇 살인데?
아니 아니. 거의 백 점 만점에 한 구 점 정도의 대답을 했어.
소맥은 계량하면 맛없는데.
아, 진짜. 야, 내가 지금 열심히 타주는데 그런 말 하면은 누나한테 주먹으로 맞고 싶다는 뜻이야?
뭐.
야, 보냈다.
아니, 내가 맛있겠다. 저기 주시고 하나 저기 주시고. 어, 네.
근데 보통 한 구십 퍼센트는 들어가요.
근데
음, 맛있다.
대만 대만
네.
아, 저.
야, 형이랑 좀
아니.
먹어봐봐. 얇은 거.
방국까지예요?
이런 거, 이런 거 먹어봐. 얇은 거.
먹어, 먹어.
뭐야? 술 안 먹고.
맛있겠다. 야, 소주, 야, 우리도 소주 먹을래?
그래.
야, 니 나랑 같이, 같이 먹어야 된다.
나는 지금 공- 공정하게 카운트하고 있거든.
어쩌다 이래 갔어.
아니, 이거 면회 가보는 게 소원인 여자야.
네, 자, 술잔.
잔 채울까?
예, 술잔 드시고.
잔 채우래.
다녀오겠습니다.
아, 안 됐어!
아니, 너 이거 모자
야, 너 모자 때문에 아파 임마. 그거.
다녀오겠습니다.
어.
내 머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였어?
야, 휴지 안에 잔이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아, 마시면 돼. 마시고 빼면 돼.
아니, 안 되겠다.
파파박 돼야 되는데.
배도 나왔어, 이제.
어디가 문제인 거지?
똑같이 이거로 맞아야 되겠다.
민수의 마음의 망설임이. 아,
역대급 밑밥으로 박았는데?
야, 인터넷 편지 없어졌다며?
우주 반인가 그래요. 거의 육주.
왜, 왜 육주야? 우리 그 주말에 휴대폰을 받는다며. 훈련병들.
에?
맞지?
받아.
야, 너 화천에 가면은
인터넷 편지 없어지고 훈련소에서도 주말에 휴대폰을 준대.
네.
주변 못 써, 이제 그럼?
썬다방 내기가 이뻐.
네, 네.
야, 근데 제일 웃긴 건 하나는 완전 유리! 공사하는 것 같네. 안전지 잘 지켜.
예.
잘 지켜, 잘 살게. 잘 지켜.
의가사 하면 명예살인 해야지.
야, 보통 해야지.
돌아오지 마.
안 친했던
민수야, 너의 고통이 나의 행복이다. 잘 갔다 와.
아, 뭐야?
야, 이거는 좀 아니잖아.
오케이, no pain no gain.
야, 민수야, 너 계모인가 봐.
야,
야, 야, 이참에 유전자 검사 한번 해보자.
그냥 막 정도는
아니, 하루는 가. 그러니까 갔다 와서 안 사랑해?
민수야 왜 안 먹어?
먹었어.
방금 먹었어?
야, 나. 정오빠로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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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뭐야 이거? 너무 가벼워.
쇼다리 진짜. 씨.
감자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주 화요일 여섯 시에 만나요. 감자 감자 감자춤.